단어로 보는 올해의 겨레말 소식, 겨레말 소식통입니다. 사업회는 지난 십일월 칠일과 팔일 이틀 동안 서울 페럼타워에서 제사 회 유네스코 겨레말큰사전 국제학술포럼, 토착어의 지속가능한 발전, 토착어로 문학하기와 토착어 자료 구축 활용을 개최했습니다. 모순영 사업회 사무처장의 사회로 진행된 개회식에서는 민현식 사업회 이사장의 개회사, 한경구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사무총장의 환영사에 이어 김영호 통일부 장관, 박상미 주 유네스코 대한민국 대표부 대사, 샤바즈칸 유네스코 베이징 사무소장의 축사로 포럼의 막을 올렸습니다. 십일월 칠일 첫째 마당, 토착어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토착어로 문학하기에서는 칭의정 유네스코 베이징 사무소 국가전문관과 이숭원 서울여자대학교 명예교수의 기조 강연을 시작으로 일본 오키나와현의 오키나와어, 미야코어, 야에야마어와 케냐의 스와힐리어, 페루의 케추아어, 대한민국의 경상도어로 창작한 시와 창작 과정을 발표하고 토착어 사용자들의 토착어 작품 낭송 영상을 함께 나눴습니다. 십일월 팔일 둘째 마당, 토착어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토착어 자료 구축과 활용에서는 이태영 전북대학교 명예교수의 기조 강연을 시작으로 겨레말큰사전의 남북 및 해외 지역어의 수집과 활용, 북한 문화어의 방언 수용 양상, 중국어에서의 전문 용어 구축과 사용 양상 고찰, 우크라이나의 언어 상황과 언어 정책, 대만의 현행 언어 정책과 실행 등 토착어 말뭉치 구축 및 활용 방안을 검토하고 토착어의 보존과 발전을 위한 방안을 학술적으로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UN 지정한 세계 토착어 십 년에 적극 동참하는 의미에서 올해로 네 번째로 개최한 유네스코 겨레말큰사전 국제학술포럼. 이번 포럼의 현장 영상과 토착어로 문학하기 낭송 영상은 유튜브 채널 겨레말티비를 통해 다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사업회는 오는 십이월 십오일 동국대학교에서 북한연구학회 한국정보통신산업연구원과 함께 이천이십삼 북한연구학회 동계학술회의를 공동으로 주최합니다. 올 한해 북한연구학회는 김정은 시대 북한의 문화정치, 정전협정 칠십 년 한반도 문제와 세계 질서의 변화, 그리고 북한 정보 분석 리터러시를 주제로 계절마다 학술회의를 개최했는데요. 마지막 동계학술회의는 북한의 문화과학의 현재와 미래를 주제로 열립니다. 이번 동계학술회의를 공동 주최하는 사업회는 오후 한 시부터 두 시 삼십 분까지 동국대학교 문화관 케이 이백십칠 호에서 특별 세션 통일시대를 준비하는 겨레말 큰 사전을 진행하며 이 자리에서 겨레말 큰 사전 편찬 사업의 현재와 미래, 그리고 남북한 언어통합 연구 방안을 학술적으로 모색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삼 북한연구학회 동계학술회의와 겨레말큰사전 특별세션은 겨레말큰사전 편찬 사업에 대한 학계 공감대를 형성하고 향후 학술적 논의를 이어갈 수 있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단어로 보는 겨레말 소식. 올 한해 겨레말 소식통을 통해 다양한 겨레말 소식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애청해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끝으로 연말을 맞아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올해 겨레말 소식 영상 시청하시면서 여러분의 올해의 소식, 또 올해의 단어는 무엇인지 한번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단어로 보는 겨레말 소식, 겨레말 소식통 많이 기대해 주세요. 사업회는 지난 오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이틀간 광화문 광장에서 통일부가 주최하는 통일문화 공감 행사 광화문에서 통하나 봄에 참가했습니다. 사업회는 지난 유월 이십팔일 미리 만나는 겨레말 작은 사전을 발간하고 유관기관과 시도교육청 등 백여 곳에 무상 배포했습니다. 사업회는 지난 유월 칠일 제주시에 위치한 제주문학관에서 겨레말티비 온오프라인 프로그램 전국 겨레말 나들이 제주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사업회는 지난 구월 십삼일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에 위치한 봉평고등학교에서 전국 겨레말 나들이 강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사업회는 지난 유월 이십삼일 한국법제연구원과의 업무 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 사업회는 지난 구월 이십육일 주식회사 낱말과의 업무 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 사업회는 지난 십일월 칠일과 팔일 이틀 동안 서울 페럼타워에서 제사 회 유네스코 겨레말큰사전 국제학술포럼, 토착어의 지속가능한 발전, 토착어로 문학하기와 토착어 자료 구축 활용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의 현장 영상과 토착어로 문학하기 낭송 영상은 유튜브 채널 겨레말티비를 통해 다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